우리는 환경오염과 물 부족 현상으로 지구온난화 현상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을 절약하는 습관이 아주 중요한데요. 마이크로비트와 인체 감지 센서를 이용하면 우리는 사람의 움직임을 감지하여 물을 틀어주는 절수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사람의 움직임을 감지하는 인체 감지 센서에 대해 알아보고, 움직임이 있으면 물이 나오고 움직임이 없으면 물이 나오지 않는 절수기를 만들어 보는 프로젝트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준비되셨나요? 자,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필요한 겉모습 꾸미기 만들어 놓은 틀이 있는데요. 이 틀에는 마이크로비트와 확장보드, 그리고 전원을 공급할 보조 배터리, 그리고 5핀 케이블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5핀 케이블은 이 바깥쪽으로 해서 확장보드에 전원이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확장보드에 스위치를 올리면 전원이 들어오겠죠. 요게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좀 오늘은 재료가 많아서 빨리빨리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그 컵을 넣을 그 절수기 기본 받침대가 있어요. 그리고 세면대 역할을 할 그릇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튜브를 연결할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튜브를 고정하는 장치도 있습니다. 조립하는 거는 잠시 후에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 다음 필요한 것들이 또 있죠. 어떤 게 있냐면, 자, 움직임 감지 센서. 사람의 움직임을 감지할 수 있는 움직임 감지 센서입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집에 현관에 보면 현관문 있죠. 사람이 들어오면 불이 탁 켜지죠. 그건 바로 이 움직임 감지 센서가 현관 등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엔 릴레이 모듈. 릴레이 모듈은 전원이 연결되어 있던 선을 붙였다 떨어졌다 해주는 역할을 할 거예요. 일반적으로는 그냥 확장보드를 통해서 신호를 주어서 떼었다 붙였다 할 수도 있지만, 만약에 거기에 필요한 전원 자체가 확장보드에서 수용할 수 없는 전원, 예를 들자면 확장보드는 12V까지만 연결을 할 수 있는데 실제 내가 필요한 어떤 모터 장치나 이런 것들이 24V가 필요하다, 이런 경우엔 직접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대신에 이런 릴레이 모듈을 이용해서 스위치 역할을 하도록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게 이 릴레이 모듈입니다. 다음으로는 삼색 점퍼 케이블 두 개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모터, 펌프 모터를 연결할 점퍼 케이블 필요합니다. 이 점퍼 케이블은 한쪽은 들어가 있고요. 한쪽은 뾰족 나와 있는 MF형 점퍼 케이블이 필요합니다. 릴레이 모듈 고정할 나사 두 개씩 두 개씩 두 세트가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모든 재료는 제가 설명을 드렸고, 조립하는 방법을 이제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면대 위에 이제 물이 떨어질 수도꼭지를 연결할 겁니다. 그래서 뒤쪽에 이 구멍이 있는데 둘이 연결을 이렇게 해줄 겁니다. 이렇게 해주고요. 그런 다음 잠깐만요. 제가 설명 하나를 덜 한 게 있네요. 오늘 가장 중요한 주인공, 네, 펌프입니다. 펌프. 예, 모터가 들어있어서 이쪽 아래쪽을 통해서 물을 빨아들일 거예요. 그리고 이쪽 반대편으로 물이 나오게 될 겁니다. 네, 가장 중요한 재료를 하나 설명하지 않았네요. 그래서 이 기본 장치에 세면대를 연결할 겁니다. 세면대는 이 구멍 끝쪽에 이렇게 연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화면이 좀 작게 보이니까 좀 이렇게 올려볼게요. 이렇게 연결할 겁니다. 좀 괜찮은가요? 자, 그리고 나서 이 펌프를 이 안에 집어넣을 건데, 실제 이거 여기 바로 하면 물이 좀 셀 수도 있으니까 종이컵에 좀 물을 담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짠! 네, 종이컵에 물을 담아왔습니다. 좀 많이 가져온 것 같은데? 자, 물의 양을 좀 줄였어요. 그리고서 이 물이 담겨 있는 종이컵을 절수기 틀 안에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이렇게 연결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모터를 연결할 차례인데, 네, 펌프 모터를 이렇게 연결할 텐데, 여기다 넣으면 그냥 고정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펌프 튜브 고정 장치를 만들었습니다. 이 고정 장치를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연결할 거예요. 잘 따라서 하세요. 그리고 나서 펌프를 이렇게 물속에 넣을 거고요. 적당한 위치의 구멍에다가 이 튜브 고정 장치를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너무 이제 펌프가 똑바로 안 돼 있으면 조금 당겨 주시고요. 펌프가 물속에 깊이 들어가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됐고요. 그 다음 마지막 반대편 튜브를 이렇게 라운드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 튜브를 이쪽에 연결해 볼게요. 세면대죠. 세면대 역할을 할 장치에 이렇게 연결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펌프가 작동이 되면 쭈르륵 하고 이제 물이 타고 들어와서 이 세면대에 나올 거고요. 계속 나오면 넘치니까 이제 이 관을 통해서 다시 종이컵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절수기 기본 세면대는 조립이 끝났고요. 다음으로 겉모습 꾸미기. 우리가 덜렁덜렁 이렇게 놔둘 수는 없으니까 이 움직임 감지 센서와 릴레이 모듈을 조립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삼색 점퍼 케이블을 펴시고요. 이건 지난번에 다른 거 했던 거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이쪽에 움직임 감지 센서에도 연결하고 릴레이 모듈 한쪽에도 연결을 합니다. 이 릴레이 모듈 먼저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릴레이 모듈 끝에 이쪽 보면은 하나는 NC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요. 반대쪽에는 NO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서 이 모터 펌프에 빨간색 케이블 있죠. 이 빨간색 케이블을 릴레이 모듈의 가운데에다 꼽습니다. 일자 드라이버로 왼쪽으로 돌려서 좀 안에 구멍을 넓혀 놓은 다음에 펌프에 있는 빨간색 케이블을 가운데에다가 꽂고요. 이쪽 구멍에다가 꼽습니다. 구멍에다가 이렇게 꼽습니다. 꽂고 난 다음에 풀었던 나사를 다시 반대 방향으로 돌려서 고정을 시킵니다. 다음으로 처음에 설명드렸던 요 빨간색 케이블 있죠? MF 점퍼 케이블의 한쪽 면 뾰족 나온 부분을 NO라고 되어 있는 부분 있죠? NO라고 쓰여져 있는 부분에 연결합니다. 여기도 열고 집어넣고 다시 반대로 돌려서 고정을 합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이 릴레이 모듈이 스위치 역할을 할 거예요. 둘이 여기 두 선이 연결되어 있는 걸 붙였다 떨어졌다 해줄 겁니다. 그런 다음 이쪽에 나온 빨간색 케이블은 확장보드에 9번 핀에 빨간 것 전원을 입력하는 곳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9번 핀이 어디 나오면 볼까요? 왼쪽에 가장 끝에 있는 전원을 인가하는 쪽에 넣을 거고요. 그 다음 반대편에 검정색 이 그라운드를 4번에 검정색 부분에 연결할 겁니다. 사실 그런데 이게 4번, 5번 이 빨간색과 검정색에 연결하는 거는 꼭 번호가 같진 않아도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기본적인 전기를 흘려서 이 모터를 작동시키는 거기 때문에 다른 핀에 연결해도 상관없습니다. 다만 색깔은 구분을 해야 되겠죠. 빨간색은 빨간색으로, 검정색은 검정색 부분으로 반드시 9번과 4번 핀에 연결하진 않아도 된다는 점 염두에 두시기 바라겠고요. 잘 모르겠으면 그대로 하셔도 됩니다. 다음으로 이 릴레이 모듈은 확장보드의 2번 핀에 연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2번 핀에 연결을 하지만, 그리고 색깔 조심하셔야 됩니다. 노란색, 빨간색, 검정색 확장보드 핀에도 같게 해서 2번 핀에 연결하겠습니다. 이것 또한 어떤 핀에 이렇게 연결해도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코딩을 할 때 내가 꼽았던 핀 번호에다가 명령을 주기만 하면 됩니다. 하지만 오늘은 2번 핀에 이 릴레이 모듈을 연결할 거고요. 릴레이 모듈 이렇게 나오면 너무 지저분하잖아요. 그리고 전기가 흐르고 있기 때문에 물도 있어요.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겉모습 꾸미기를 만든 이유이기도 합니다. 겉모습 꾸미기에 고정해 놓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정은 가운데에 두 개의 구멍이 딱 맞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핀을 넣어서 나중에 빼기도 쉽게 이렇게 연결해 놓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움직임 감지 센서죠. 움직임 감지 센서는 끝에서 세 번째 있는 16번 핀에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연결을 하고, 그 다음 이것도 고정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쪽에 끝부분에 연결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했고 여기에 이제 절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움직임 감지 센서에 사람이 움직이는 게 신호가 잡히면 마이크로비트에 명령을 주겠죠. 움직임이 감지되면 2번 핀에 연결되어 있는 릴레이 모듈을 연결해라 라고 명령을 줄 거고요. 그러면 스위치가 붙을 거고, 스위치가 붙으면 전기가 흘러서 모터 펌프를 작동할 거고, 펌프가 작동이 되면 물을 끌어들이겠죠. 이 세면대로. 그런 다음에 움직임이 없어지면 다시 모터는 멈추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준비가 다 끝났어요. 코딩을 하고 이제 실제 절수기가 잘 작동되는지 테스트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보세요. 네, 모두 코딩 마치셨나요? 자, 잘 작동이 됐나요? 어떻게 작동되는지 한번 저하고 실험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내용은, 코딩한 내용은 이 마이크로비트에 집어넣고요. 자, 마이크로비트 확장 보드의 전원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원을 켜고요. 그러면 벌써 작동이 되네요. 이 움직임 감지 센서가 있고요. 움직임 감지 센서에 네, 제가 움직이니까 움직임 감지 센서에 파란색 불이 들어오면서 모터가 작동되고 있습니다. 이쪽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움직임이 없으면 멈췄습니다. 자, 움직여 보겠습니다.
움직임 감지 센서는 바라보는 방향으로 120도 안에 있는 움직임을 감지한다고 하고요. 한번 움직임이 감지되면 8초 정도 움직임 없어진 이후로 8초 정도 작동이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조금씩 그런데 기기마다 다르긴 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테스트 해볼게요. 자, 사람이 움직입니다. 손을 닦습니다. 네, 수도가 나오고 있죠? 네, 수돗물이 이제 다시 쌌어요. 네, 이렇게 작동이 됩니다. 자, 어떠신가요? 오늘 우리가 움직임 감지 센서와 릴레이 모듈을 이용해서 절수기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조금 내용도 많고 부품도 좀 많이 사용됐는데 너무 어렵진 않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아이디어를 이용해서 뭔가 우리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새로운 것들을 고민해 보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